엄청 엄청 막 맵거나 이러지도 않아요.
국물을?
근데 보통 우리가 우리가 두 개 나오면은 상대를 위해서 하나씩 퍼주지 않나요?
재밌었죠, 엄청.
그건 진짜 좋았어요.
그쵸?
네.
생각보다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완전 힐링되던데?
약간 엄청 집중하시던데요?
아, 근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좀 예술적 그런 뭐 있는 것 같은데?
그쵸? 나 좀, 나, 나 좀 있나 봐. 어떻게 퇴사해야 되나?
어, 이제 좀 둘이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아,
아,
네.
<laughs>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마지막인데 마지막은 제가 좀 골라봤어요. 그냥 우리 포차 좋아해, 포차?
오. 포차 좋죠.
어, 알겠습니다. 좀만 걸어가면 되니까 가볼게요.
네. 네.
네, 아, 기대된다.
이렇게 있자. 예, 예.
아, 저기.
나 이제 근데 좀 출출해요.
아, 저도 좀 배고파요. 아, 근데 진짜 좀 배고팠네.
그쵸? 약간 출출하지?
그렇지 않아요?
약간 뭐 여기서 안주 뜯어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
네.
어.
여기 고양이 사료 있네.
아, 여기서 좀 도- 이거 먹을 수 있나?
어.
오, 여기 진짜 포차 완전 포차 분위기다.
이 포차 분위기랑 곧 크리스마스라고 크리스마스랑
또 이쁘게 여기 너무 로맨틱하지 않아요? 여기 사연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사람들. 뭐 많이 울다 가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니, 찬미님도 사연이 맞나요?
어때요? 좀 사연 있어 보여요?
사연 있어요.
어. 어때요? 괜찮아요? <laughs> 되게 좋아해요.
자, 일단 여기는 그 녹두거리에 이제 뜨고 있는 핫한 포차고요. 네, 이름도 녹두상회.
오.
사실 여기는 이런 분위기랑 또 안주가 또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음,
음.
제가 그 닭주물럭,
음,
그 뭐, 오, 닭주물럭이 뭐지? 오리주물럭
그러게요.
닭다리살 주물럭이죠.
같은? 어, 맛있겠다.
워낙 또 이제 겨울이 이제 추워지니까 소고기 전골, 스키야키.
음.
어, 술 잘하세요?
아, 그럼요.
아, 그걸 안 물어봤네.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주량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왜, 왜, 왜? 얼마나 마시는데요?
네.
이랬는데 한 병 이러면 저 약간 실망해요.
아, 한 병. 저 서른이에요. 네.
<laughs> 얼마나 마실 수 있어요?
네. 두세 병은
아, 진짜?
네.
오, 잘 마신다.
제 친구랑 엄청 닮은 것 같아요.
저요? 남자예요?
여자.
아, 누군데요?
근데 저도 아, 아, 안 본 지 한 십 년 돼가지고 완전 동네 친구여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근데 되게 그 친구가 이뻤나 봐요.
네?
그 친구가 동네에서 되게 예뻤나 봐요. 그 친구 좋아했죠.
저요?
예뻐서 좋아했죠.
짝사랑했죠.
그럴 줄 알았어요.
제가 끓여볼게요.
비주얼 진짜 미쳤지? 미쳤, 미쳤다, 미쳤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게 뭐야? 어, 어, 이거 좋아해요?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안 좋아하면 이상하죠.
<laughs> 이거?
살얼음 소주 드리겠습니다.
음.
우와, 살얼음 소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헉, 이거지.
오, 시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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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오, 어, 잔도 예뻐.
어, 제가 한 잔 따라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어, 한 잔.
에? 아, 더 크게.
아, 뭐라? 아, 해주세요. 짠.
<laughs> 짠!
짠.
반갑습니다. 아우.
어, 진짜 시원하다.
아, 미쳤다. 저희 안주도 먹어볼까요? 제가 진짜 맛있거나 진짜 행복하면 인상을 쓰거든요.
그 진실의 미간.
네. 지금 인상이 계속
어, 저도, 저도, 저도. 싸가지고. 음.
응? 녹아요?
음.
<laughs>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와.
엄청 엄청 막 맵거나 이러지도 않아요.
국물을.
근데 보통 우리가 우리가 두 개 나오면은 상대를 위해서 하나씩 퍼주지 않나요?
아.
우리 맘에, 맘에 안 드는구나.
저희 제목 바꿔요. 약간 못쏠 못쏠 남녀의 <laughs>
네.
이유를 알겠어, 이유를.
관우 씨가 퍼준 스키야키랄까요?
저는 주물럭 먹어볼게요.
네, 진짜 맛있어요.
오, 오, 음.
음, 음.
음.
아, 근데 이거 간장 소스 사장님이 만드시는 건가 봐.
아, 진짜 맛있다.
완전 맛있다.
저희가 닭주물럭 간장 소스가 제가 직접 만드는 건데 저게 이제 거름물에다가 마요네즈 해가지고 찍어 드셔도
간장 소스 만, 만드셨죠?
아, 이거 육수도 직접.
음, 맛있겠다. 노가리 먹듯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육수도 예, 직접 어, 신선한 재료로 해가지고
아, 진짜요? 대박이다.
왜 그리고 닭주물럭을 하시게 된 거예요? 저희 닭주물럭은 처음 먹어봐요.
항상 닭도리탕을 하기에는 뭔가 좀 재미가 없는 것 같고 해가지고
음, 음, 진짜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 맛있어요.
맛있게.
관수 저기 되게 재밌는 책 있던데 우리 그거 가지고 게임 해볼래요?
사랑의 해답이래요.
사랑해다?
뭐 피디님이 준비해 놓은 거 아니죠?
어, 준비해 놓은 거예요, 제가.
아, 진짜요?
<laughs> 아, 여기 가게에 있는 거예요.
어떤 질문을 하면은 이 책이 정답을 알려준다네요.
음,
질문해보세요.
저한테도 운명이 찾아올까요? 뾰로롱.
너무 표현하지 말라고.
가만히 있으면 찾아온다 뭐 이런 뜻인 거 봐요.
나, 아, 어, 이거 좀 아, 심장 아픈데요?
쪽집게네, 쪽집게.
맞, 맞는 말인 것 같아요. 해봐요.
음. 나 이제 혼술 말고 내 사랑과 같이 술을 먹을 수 있을까요? 아, 예, 편집해 주세요. 아, 이럴 땐 술을 한잔 하면 되는데, 어?
아, 네.
왜 밑잔 술 뭐 못 드시겠으면 드시지 마요.
네. 제가요, 술 거절은 안 합니다.
음. 아,
왜 물을 드세요? 아이, 참.
아쉽네요. 저를 만났는데 어떠셨나요?
약간 막 수줍어하시는 것 같으면서 질문들은 참 직설적이세요.
음, 별로였다.
아니, 아니. 이건 그 대답이 아니고 다른 얘기예요. 갑자기 생각나서 하는 얘기예요.
음.
사실 아까 계속 혼술이 좋다 그래가지고
아,
저 약간 괜히 제가 미안했어요.
왜요?
혼술 좋다는 사람 붙잡고 술 먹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어, 혼술 그만하고 싶어요, 저도.
근데 자취하신 지 아까 대학교 때부터 자취하셨다고 했죠?
네네. 자취한 지는 이제 거의 십 년 됐죠.
계속 쭉 여기 대학동에서?
네, 여기 뭐 거의 지박령이에요.
아, 아 진짜요?
네, 못 벗어나요.
근데 여기 자취하면 좋은 게 꽤 많지 않아요?
여기 녹두거리는 이제 퇴근하고 그냥 올라오면은 약간 분위기가 있어요.
그쵸? 약간 감성 있죠?
뭔지 알죠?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약간 시끌벅적하지도 않고 약간 그 그냥 술집도 딱 적당하게 있고.
어, 맞아. 약간 동네 느낌 나고 그 막 어릴 적 동네 같은 느낌이에요.
응.
저한테 약간 여기가 뭔가.
맞아요. 제가 그때 촬영할 때 소개해드린 술, 그 밥집 있는데 찬미 씨 한번 가봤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요? 데려가 주세요.
어? 같이 가요? 저 거기 이모랑 진짜 친하거든요.
그럼 서비스 주세요?
아, 그럼요.
아, 진짜?
네.
저 데려가요.
거기 근데 저 맨날 혼자 갔다가 찬미 씨 데려가면 이모님 깜짝 놀라겠다.
우리 뭐,
집밥, 집밥 좋아하세요?
응, 엄청.
거기가 진짜 집밥 느낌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집밥 못 먹은 지 오래돼서 안 그래도 그런 음식 좀 찾고 있었는데.
음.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는지 어릴 적.